자, 칠백십사 번 x가 영 이상 이 파이 이하에서 부등식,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x값에 대하여 사인 이십사분의 칠 엑스의 최대값을 large M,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할 때 곱을 구하라 이랬는데, 코사인 x 그래프를 그려보면 코사인 x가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여기가 이 파이야. 여기가 파이고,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고, 이래. 예. 자, 칠분의 육 파이. 칠분의 육 파이 어디니? 칠분의 육 파이는 파이보다 약간 작지? 예, 칠분의 육 파이. 칠분의 육 파이. 그럼 코사인 칠분의 육 파이는 얘야, 얘. 얘. 코사인 칠분의 육 파이. 자, 코사인 x가 코사인 칠분의 육 파이보다 작다, 작다. 어? 그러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니겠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등호 포함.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게?
칠분의 팔 파이.
칠분의 팔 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는 뭐냐면 x값은 칠분의 육 파이, 칠분의 팔 파이. 이래. 됐어? 사인 그래프 그려볼게요. 사인. 사인. 이렇게 되거든. 예, 이 파이. 자, x가 칠분의 육 파이 부터 칠분의 팔 파이까지 사인, 사인 함수 어? 이십사분의 칠이다. 다시 해야겠네. 이십사분의 칠. 그러면 이렇게 되지. 어, 사인 이십사분의 칠 파이는 주기가 얼마니? 이 파이를 이십사분의 이십사분의 칠로 나누면 되잖아.
예.
어, 그러면
칠분의 사십팔 파이.
칠분의 사십팔 파이. 주기가? 예. 주기가 칠분의 사십팔 파이인데, 자, 다시, 다시. 다시 이렇게 하지 말고 치환을 해서 풀자. 치환을. 다시 지워버릴게. 다시 쓰려고 했는데 다시 그릴게. 자, 사인 이십사분의 칠 엑스에서 이십사분의 칠 엑스를 t로 치환을 하자. 음. 그러면 t의 범위는 어떻게 되니? 얘가 칠분의 육, 칠분의 육, 칠분의 육. 얘가 칠분의 육이면 이십사분의 칠 곱하기 칠분의 육.
삼분의
사분의 일 파이냐? 사분의
칠 파이.
일 파이.
음, 칠분의 육 파이를 대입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사분의 일 파이, 이쪽은 칠분의 팔,
삼분의 일 파이.
삼분의 일 파이. 요 범위에서 구하면 되겠네, t가. 그러면 sin t를 그려보면 sin t는 sin은 뭐 이렇게 되겠잖아, 이렇게. 여기가 t축인데. 예. 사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파이까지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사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이러지. 그러니까 여기밖에 안 구해지잖아. 됐니? 그럼 최소값은 뭐야? 사인 얘가 t인데 얘가 t인데 얘가 t야 지금. t가 사분의 파이일 때 사, 어, 사인 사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이지. 응? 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삼이지. 이게 최대고 이게 최소야. 됐냐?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의 곱은 얼마냐? 사분의 루트 육. 이렇게.